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대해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영혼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섬김이 귀한 복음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언제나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지, 미래가 아무리 불확실해 보이든지, 당신의 눈앞에서 얼마나 많은 문이 닫혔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보좌에 앉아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 인생의 여정 전체를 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 우리가 겪는 모든 고군분투와 실망, 그리고 아직 응답받지 못한 모든 기도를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 위에서 그분은 여전히 주권자이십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삶의 주인이 되려고 애씁니다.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정하고 미래의 지도를 그리려 노력하죠. 충분한 노력만 있다면 모든 것을 우리 힘으로 이룰 수 있다고 믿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예기치 못한 순간들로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문이 닫히고 기회가 사라지고 간절히 기도했던 일이 생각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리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걱정이 마음의 뿌리를 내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왜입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셨습니까? 이 길이 옳다고 믿었는데 왜 이 문을 닫으셨나요? 하지만 귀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당신 앞에서 닫힌 그 문은 실수가 아닙니다. 놓쳐버린 그 기회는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시야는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바로 눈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분은 닫힌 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다. 어떤 위험과 마음의 상처, 어떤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아시기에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그 문을 닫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실 때는 당신을 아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좋은 것으로 당신의 길을 바꾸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그분의 계획에 저항합니다. 좌절하고 결코 열려서는 안 될 문을 억지로 열려고 애씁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통제하려고 시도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지치고 불안하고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시편 마흔여섯 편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꿈과 기대, 계획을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쓰기를 멈추고 우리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는 노력을 내려놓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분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걱정은 결과를 바꾸지 못합니다. 두려움은 올바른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불안은 명확한 시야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붙잡고 있던 손을 놓고 주님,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바로 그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일하시며 우리가 두드리지도 않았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니 지금 모든 것이 통제 불능처럼 느껴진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상황은 변할지라도 그분은 변치 않으십니다. 당신의 계획은 무너질 수 있어도 그분의 계획은 굳건히 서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의심으로 가득 찰지라도 그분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잠언 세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주변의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에도 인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을 이끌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당신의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모든 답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신뢰뿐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그분의 손에 붙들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그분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을 준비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얼마나 많은 문이 닫히고 얼마나 많은 장애물에 부딪히더라도 그분께서 당신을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닫힌 문은 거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는 종종 닫힌 문을 실망과 실패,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신호로 여깁니다. 하지만 진실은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실 때 그것은 사랑의 행위요, 보호하심의 행위이며 신성한 방향 전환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아 가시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놓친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은 사실 당신에게 맞지 않았던 길에서 당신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얻지 못한 그 직장, 끝나버린 그 관계, 옳다고 생각했던 그 길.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볼 수 없었던 것을 보셨습니다. 그 문을 통과했을 때 따랐을지도 모르는 고난과 고통, 그리고 그 결과를 미리 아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사랑하시기에 그분은 그 문을 닫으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시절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룻밤 사이에 평생 직장이라 믿었던 곳에서 나와야 했고 활짝 열려있을 것 같던 기회의 문들이 굳게 닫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깊은 어둠 속에서 많은 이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났습니다. 이처럼 닫힌 문이 좌절이 아니라 더 큰 계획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음을 우리는 삶을 통해 배우곤 합니다. 이사야서 쉰다섯 장 팔 절과 구 절은 말씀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당신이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에도, 간절히 원했던 문이 닫혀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당신을 위해 예비된 그 문으로 당신을 인도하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믿음과 두려움은 당신의 마음속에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하나가 다른 하나를 밀어낼 뿐입니다. 두려움이 자리 잡으면 믿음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믿음이 일어설 때 두려움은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묶어두려는 사탄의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두려움은 속삭입니다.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시면 어떡하지? 두려움은 문제를 확대시키고 하나님의 능력을 잊게 만듭니다. 그러나 믿음은 정반대의 일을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어려움보다 크시다는 것을, 당신이 무엇을 마주하든 그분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결코 당신을 떠나거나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디모데후서 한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미래를 손에 쥐고 계신 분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원수의 무기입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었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는 동안 그는 믿음으로 걸으며 불가능한 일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람을 보고 구원자이신 주님보다 폭풍에 집중하는 순간 두려움이 그를 덮쳤고 그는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때를 기다리는 것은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표는 언제나 완벽합니다. 그분은 결코 늦지도 이르지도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지연처럼 보이는 것은 하나님께는 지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요셉의 삶을 보십시오. 그는 위대한 통치자가 될 것이라는 꿈을 꾸었지만 그 약속의 성취를 보기까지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수많은 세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만약 요셉이 세상의 눈으로 자신의 상황을 보았다면 하나님이 자신을 잊으셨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볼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시간을 통해 그를 준비시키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도전과 지연, 모든 좌절이 그를 연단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리에 오를 그릇으로 빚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이르렀을 때 요셉은 단 하루아침에 감옥에서 나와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수십 년이 지나도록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와 사라는 점점 늙어갔고 인간적인 희망은 사라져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분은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사라가 이삭을 낳았고 그 아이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은 수세대에 걸쳐 이어졌습니다.
이사야 예순 장 이십이 절은 약속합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 약속을 굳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걱정하거나 애쓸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든 어떤 장애물이 나타나든 다른 사람들이 무어라 말하든 상관없이 그분의 말씀은 영원히 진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허공에 대고 말하는 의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창조주와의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문을 여는 열쇠요, 원수를 이기는 무기이며 하늘의 능력을 우리의 땅의 상황으로 가져오는 다리입니다. 마태복음 열일곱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문제는 산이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냐는 것입니다. 기도는 최후의 수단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모든 방법이 실패했을 때 하는 일로 기도를 생각하지만 기도는 마지막이 아니라 첫 번째 단계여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는 바로 그 순간, 두려움이 스며들려 하는 바로 그 순간, 불확실성이 당신을 둘러싸는 바로 그 순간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삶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과 닫힌 문 앞에서 낙심하고 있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시야가 좁아 눈앞의 문제에 함몰될 때 더 높은 곳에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닫힌 문이 끝이 아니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하시고 두려움의 영을 내쫓아 주시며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다림의 시간이 연단의 과정임을 알고 인내하게 하시며 기도의 능력을 믿고 끝까지 간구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하늘의 위로와 평강을 부어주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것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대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